우리아기 첫 성경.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. 삭개오는 큰 부자였어요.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싫어했어요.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. 삭개오는 키가 아주 작았어요. 사람들이 앞을 가로막고 있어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. 삭개오는 좋은 생각을 했어요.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간 거예요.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것이 보였어요. 나무 가까이에 오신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고 말씀하셨어요. 삭개오야, 어서 내려와라. 오늘 내 집에 머물러야겠다. 삭개오는 기분이 좋았어요. 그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셨어요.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음식을 잡수셨어요. 예수님은 그동안 삭개오가 저지른 나쁜 것들을 용서해 주셨어요. 삭개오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. 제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어요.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그것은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시는 일이지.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뻤어요.